이번 블랙 프라이데이를 시작으로 연말까지 온라인 매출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온라인 배달물 도난 사고가 급증하고 있어 한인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 거주하는 정모 씨는 얼마 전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조카 생일을 맞아 온라인을 통해 주문한 선물이 감쪽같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여태까지 뭐 몇 번씩이나 우편물이 와도 이런 일이 전혀 없었는데 앞으로 연말이라 뭐 국내에서도 우편물도 많이 올 거고 음, 그럴 예정인데 어, 앞으로 많이 걱정이 되기는 해요.
이렇게 배달원이 정확한 날짜까지 찍힌 인증샷을 남기고 간다 해도 연말을 맞아 배달물 도난 사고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를 시작으로 올 연말까지 온라인 매출은 지난해와 비교해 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처럼 온라인 구매가 갈수록 증가하면서 이런 도난 사고도 덩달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페덱스나 유피에스는 배달물을 집 앞에 두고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절도범죄 타겟이 되기 쉽습니다.
Uh, unfortunately, those type of crimes, they're not getting as punished as before because of Prop forty-seven. So we just need people to be careful. P O boxes, those Amazon boxes, or being home when prop, when, uh, packages getting delivered, if possible.
이 같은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우편물은 우체국을 통해 발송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건을 구입할 때 수령자 서명을 받은 후 해당 물품을 전달하도록 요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 추가로 돈이 들더라도 배달 물품 보험에 가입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경찰 당국은 밝혔습니다. 배달물 도난 외에도 이 시기 빈집털이 범죄도 증가하고 있는 만큼 절도 피해 예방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알람 설치는 물론 집안에 불이 수시로 켜지는 타이머를 설치해 놓거나 또 자신이 집을 비운다는 사실을 소셜미디어에 노출시키지 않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KBS News 김지은입니다.